요즘 일본의 상식 밖의 행동으로 열받는 분들 많으시죠. 가뜩이나 날씨도 더운데 일본의 억지를 듣고 있으면 정말 폭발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냉철하게 대처해야겠죠. 자, 먼저 수출 제한 조치, 이른바 일본 수출 규제의 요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물건을 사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 팔지 않겠다는 건데요. 물건을 팔아서 돈을 버는 건 일본 사람들인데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하겠다. 뭔가 이상합니다. 최근 일본의 수출 제한 조치를 받은 세 개 품목은 이름도 생소한 불화수소, 레지스트, 불화폴리이미드인데요. 그런데 이 품목들은 우리 수출을 이끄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생산에 꼭 필요한 소재로 일본 기업이 글로벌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결국 필수 소재를 틀어쥐고 우리나라의 반도체 시장을 흔들겠다는 거죠. 더블유티오 일반이사회 우리 대표로 파견된 김승호 산업부 실장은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일본의 조치는 결국 자국의 영 점 영영일 퍼센트를 이용하여 이웃나라의 이십오 퍼센트의 이익을 훼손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결국 일본의 시장 교란 행위 탓에 반도체 가격 상승, 공급 지연 등의 여파로 애플이나 델 같은 글로벌 기업, 이를 넘어 전 세계 아이티, 전자산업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일본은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 우리나라를 백색 국가, 화이트 리스트에서 제외해 더 많은 품목들을 수출 규제 대상에 올려놓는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이 화이트리스트 제외는 또 뭐야 싶으실 텐데요. 이것도 쉽게 말해 하나의 수출 규제입니다. 이 화이트리스트, 백색 국가란 자국의 안전 보장에 위협이 될 수 있는 품목을 수출할 때 허가 신청을 면제해주는 제도인데요. 한국과 일본 모두 화이트리스트를 운영하면서 상대국을 포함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일본이 한국을 이 리스트에서 제외하겠다는 겁니다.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조금 더 살펴볼까요? 일본은 수출 지역을 백색 국가와 그 외 네 개의 지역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사 대 국제 수출 통제 체제와 삼 대 조약에 모두 가입하고 캐치올 통제에 도입한 국가를 백색 국가로 분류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모든 요건을 제대로 갖추고 있기 때문에 백색 국가에 해당됩니다. 이 백색 국가는 일반적으로 수출 통제가 잘 갖춰져 있는 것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심사 면제 범위도 넓고 캐치올 통제 적용도 예외입니다. 캐치올 규제는 수출 금지 품목이 아니어도 대량 살상 무기 개발에 이용될 수 있다고 생각되는 품목에 대해서는 포괄적으로 수출을 규제하는 방식인데요. 일본은 한국을 포함한 스물일곱 개 나라를 백색 국가로 지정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이 우리를 제외하겠다는 겁니다. 결국 수출 절차를 복잡하고 어렵게 하겠다는 의도인데요. 그런데 이쯤 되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궁금증이 있습니다. 일본은 도대체 왜 갑자기 이런 자학적인 수출 규제를 할까라는 건데요.
이와 관련해 여러 가지 분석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 일본 정부가 내세우는 이유는 바로 이천십팔 년 강제징용에 관한 우리 대법원의 판결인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은 이 판결이 한일 청구권 협정 위반이라고 주장하는 건데요. 그렇다면 이 판결이 무엇인지, 일본의 주장이 왜 생떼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짚어봐야겠습니다. 우선 이천십팔 년 대법원 판례의 핵심 내용은 천구백육십오 년에 한국과 일본이 맺은 청구권 협정의 적용 대상에 강제징용 피해자의 일본 기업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이 포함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청구권 협정으로 돈을 받았다면서 무슨 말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배상과 보상의 차이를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법률적으로 배상과 보상은 전혀 다른 개념인데요. 배상이라는 표현에는 반드시 불법 행위가 전제됩니다. 하지만 보상에는 불법 행위와 상관이 없죠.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의 민사상 책임은 손해배상인 것이고 토지 수용으로 인한 현물 지급은 보상인 겁니다. 다시 말해 이번 강제징용 피해자의 위자료 청구는 일본 식민지배 당시 일본 기업의 반인도적인 불법 행위에 대한 내용으로 바로 식민지배의 불법이 전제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 같은 대법원 판결에 대한 우리 정부의 입장도 단호합니다. 사법부의 판단을 행정부는 존중한다는 것이죠. 그럼 대법원의 판결에 적절히 대응하라는 일본의 계속된 요구, 저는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요. 입장을 바꿔 일본에서는 과연 가능할까요? 자, 지금까지 일본 수출규제 조치의 내용과 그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자, 어떠세요? 자유무역을 외치면서 정치적인 이유로 경제적인 조치를 취하는 일본의 이중적인 행태도 문제지만 그 근거조차 논리적으로 약하다는 것, 일본 국민은 알고 있을까요?